백미는 2살 정도로 추정되는 진돗개 믹스 남자아이예요. 예쁜 속눈썹하고 맑고 우아한 눈매, 분홍색 딸기코를 가진 백미는 진돗개 믹스의 예쁜 점만 다 가지고 있는 미남 강아지예요. 쌀처럼 하얀 털색이 인상적이어서 이름도 백미가 됐어요. 그런 예쁜 백미를 만났던 첫날, 백미는 바닥에 바짝 엎드려서 사람들의 눈치만 보고 있었어요. 마치 그렇게 바짝 웅크리고 있으면 그 좁은 철장 안에 숨을 수 있는 것처럼요. 그때 백미에게 소원을 하나 빌어보라고 했다면 분명 투명 강아지가 되게 해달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그런 백미도 일주일의 기간 동안 점점 변하기 시작했어요. 매일같이 깨끗한 밥과 물, 맛있는 간식을 들고 와서 다정히 대해주는 사람들에게 점차 희망을 가지게 되었나 봐요. 겁을 먹고 잔뜩 굳어있던 몸에서 힘이 빠지고 다리 사이에 쏙 숨어있던 꼬리도 이제 빙글빙글 헬리콥터가 다 됐어요. 지금도 가까이 다가가려고 하면 옛날처럼 거북이 마냥 움츠러들기도 하지만 사람을 보고 웃고 꼬리도 흔들고 조심스레 다가와서 냄새도 맡는 걸 보면 일주일 전에 그 백미가 아니에요. 수줍음이 많고 소심한 백미, 하지만 다시 사람을 믿을 용기를 내는 착하고 용감한 백미. 이런 백미의 노력에 발맞추어서 백미의 남은 평생을 함께 걸어가고 책임져줄 다정한 가족이 필요해요.